호주 멜버른 오클리 시청입니다. 매주 수요일 이곳에서는 한인 어르신들이 모임을 갖는데요. 오늘은 특별한 손님들이 노인회를 찾았습니다. 설을 맞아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멜버른지회 회원들이 방문한 건데요.
분단 국가들 중에서 가장 먼저 통일이 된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
함께 풀어보는 평화통일 퀴즈. 골든벨에 도전하는 어르신들의 열기로 현장의 분위기가 뜨거운데요.
광복절! 광복절 맞습니다.
퀴즈를 맞추고 선물도 받으며 모두가 즐거워합니다.
내가 알고 있었는데 양보를 많이 했어요. <laughs> 기분이 좋아요.
설날 빠질 수 없는 게 떡국. 퀴즈 풀이가 진행되는 동안 주방에서는 떡국을 맛있게 끓여 어르신들에게 대접합니다.
여기 온 지가 이십오 년 정도 됐는데 어, 추석, 설 뭐 이런 거를 모르고 지나가거든요. 근데 오늘 여기 와갖고 떡국 먹으니까 설 같아요. 너무 좋아요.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멜버른 지회는 새해를 맞아 한인 노인회를 찾아 덕담을 나누고 육이오 전쟁을 경험한 어르신들과 평화통일 지도를 완성하고 함께 통일 노래를 부릅니다.
어르신들하고 같이 식사할 수 있고 새해 덕담 들을 수 있고 그런 자리가 아주 어, 뜻깊고 기분 좋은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호주 교민 사회가 빠르게 고령화되고 있는데요. 교민단체는 설 명절을 맞아 효잔치 등 다양한 행사를 열었습니다.
해가 갈수록 노인에 대한 옛날 우리 경로 사상이 없어지겁니다. 그런데 금년에는 평통에서 어, 효도잔치, 설 효도잔치를 해주신다니까 매우 고맙고 반갑습니다.
우리 교민사회의 가장 소중한 우리 노인회를 찾아서 평화 통일에 대한 대화의 장을 마련하고 설날 떡국 잔치를 좀 하고.
호주 빅토리아주 한인회도 새해 잔치를 열었는데요. 교민들은 떡국을 함께 먹고 설날 노래를 부르며 향수를 달랩니다. 빅토리아주 한인회는 이번 주말 우리 설과 전통 놀이를 알리고 교민사회와 현지인이 함께 모여 정을 나누는 행사를 엽니다. 호주 멜버른에서 국민 리포트 윤영철입니다.